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해의 마지막 달을 맞으면 마음의 아쉬움과 후회가 있습니다. 하지만 날마다 진리의 말씀을 연구하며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다면 가는 세월에 대한 아쉬움보다 오시는 주님을 만날 시간이 한 해 더 가까워졌음에 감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요한복음의 열 번째 주제를 연구하기에 앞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은혜로 인도하신 손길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로 말씀 가까이 있게 하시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매 안식일 주님의 전을 찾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올해 남은 마지막 한 달 미처 하지 못한 일들, 기도의 제목들을 다 이룰 수 있도록 힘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십자가를 향해 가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길을 연구할 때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십이월 칠일 안식일 제십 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서론 부분을 보겠습니다. 먼저 기역절을 읽겠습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 말씀. 이번 주 연구 범위는 요한복음 오 장, 십삼 장, 십사 장의 내용을 연구하게 됩니다. 우리가 책의 구조를 알면 책이 전달하고자 하는 주제를 파악하기 쉬운데, 교과의 저자 토마스 셰퍼드 박사님은 요한복음의 구조를 서론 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표적의 책 일 장 십구 절로 십이 장 오십 절, 영광의 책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로 이십 장 삼십일 절, 그리고 마지막 이십일 장을 결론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구과까지 주로 서론과 표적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표적, 대화, 가르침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확인하는 주제들을 공부했습니다. 십 과는 세 번째 부분, 영광의 책을 살펴보게 됩니다. 이제는 익숙한 표현인데요. 요한복음에는 일곱 개의 나는 무엇이다, 에고 에이미가 있는데요. 이러한 내용들은 표적의 책과 영광의 책을 연결하는 다리가 됩니다. 영광의 책을 시작하면서 요한복음 십삼 장에 예수님께서 보이신 중요한 모본과 십사 장에 기록된 에고 에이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선언의 의미가 무엇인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날 십이월 일일 일요일입니다. 내가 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고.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을 읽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십칠 장을 예수님의 고별 설교라고 부릅니다. 제자들과의 이별을 앞두고 이제는 예수님을 대신할 제자들에게 그들을 향한 사랑이 담긴 중요한 권면을 하신 부분입니다. 작별에 대해 그들을 위로하시고 슬픔이 닥치지만 믿음에 굳게 서서 새로운 보혜사와 이룰 놀라운 사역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중요한 설교에 앞서 말보다 강력한 모본으로 더 중요한 교훈을 그들의 마음에 각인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사 절과 오 절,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을 읽겠습니다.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 시작하여. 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으며 이 이야기는 왜 그렇게 중요합니까? 예수님은 어떤 교훈을 가르치려고 하셨습니까? 예수님 당시 그 지역 사람들은 샌들이나 맨발로 다녔고 집에 돌아오거나 식사를 하기 전에는 종이나 노예가 먼지 묻은 발을 씻겨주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유월절 마지막 식사를 하시던 밤, 그곳에는 시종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일어나 겉옷을 벗으셨습니다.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대야에 물을 떠와서 제자들 앞에 꿇어 앉으셨습니다. 그 모습은 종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누군가 자원할 때까지 기다리시거나 겸손과 봉사에 대해 강의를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직접 종이 되셨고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된 사람들이 서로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하는지 살아있는 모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일을 통해 가르치고자 하셨던 교훈은 분명합니다. 나는 실제로 주와 선생이지만 기쁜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너희들의 발을 씻겼다. 내가 한 것처럼 너희도 하게 하기 위해 본을 보인 것이다.
여러분은 이 명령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고귀한 주님의 머리가 더럽고 초라한 자신의 발까지 내려오는 것을 유다는 싫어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이 예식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을 때는 거부했지만 이 일을 통해 주님과 맺어지는 참된 관계에 대해 들은 후에 그는 예수님과 더 친밀한 관계가 되기를 원했고 주님께서 기대하시는 사람이 되고자 하는 열망을 나타내었습니다. 내 속에 겸손함이 없지만 우리는 하늘의 왕께서 가지신 사랑과 겸손을 보았고 너희도 그렇게 하라는 명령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본을 따라 이 예식을 하면서 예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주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닮아갑니다. 연말 기도주일이 끝나고 우리는 다시 형제의 발을 씻길 것입니다. 주님께서 기대하셨던 그 아름다운 감동과 변화가 우리 모두의 마음에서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둘째 날 십이월 이일 월요일, 내가 반드시 다시 오리라 부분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삼 절을 읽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상황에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까? 이 구절은 우리가 좋아하고 암송하는 재림의 허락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위로와 소망이 됩니다. 이 말씀을 하신 배경을 보면 겸손 예식 후에 예수님은 당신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승천을 이야기하시지만 제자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유다는 어두움 밖으로 나가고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한 채 주님이 가시는 곳에는 죽을지언정 따라가겠다고 호기롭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안타깝지만 베드로가 부인할 것을 예언하십니다. 제자들은 당황했고 혼란에 빠졌고 몹시 불안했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예수님은 당신이 제자들을 잠시 떠나시는 곳은 하늘 아버지의 집임을 분명히 하십니다. 고통의 십자가를 넘어 모든 죄의 문제를 종결하고 하늘 본향에서 하나님과 다시 누릴 영원한 행복과 아름다운 교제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위로와 분명한 약속을 믿으시나요? 혼란스럽고 불안정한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도 예수님의 이 약속을 듣고 위로와 안심을 얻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는 분이 나를 위해 십자가를 준비하신 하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은 재림의 약속도 분명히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합니다. 하늘이 좋은 이유는 내가 살게 될, 내가 소유할 큰 집 때문이 아니라 그곳에서 누릴 하나님과 다시 회복된 사랑의 관계 때문입니다. 사람 중에 장막을 치시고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사람 중에 거하셨던 하나님은 당신이 계신 곳으로 우리를 이끄셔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모든 예언을 성취하신 예수님은 당신의 이 약속을 분명히 지키실 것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은 우리에게 더 분명한 확신을 주는 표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I will come again. 내가 다시 올 것이다의 헬라어 표현은 엘코마이입니다. 엘코마이라는 단어의 원형은 엘코마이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일은 분명히 미래에 있을 일인데 현재형이 원형이 그대로 사용된 것입니다. 헬라어 문법에서 이런 표현을 미래적 현재형이라고 부르는데 미래의 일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이 묘사될 만큼 성취가 확실한 미래의 사건을 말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구절은 내가 반드시 다시 와서라고 번역하는 것이 합당합니다. 예수님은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염려하는 우리들에게 내가 반드시 다시 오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분, 나와의 재회를 간절히 원하시는 분, 우리의 구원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예수님께서 강조해서 하신 약속, 우리는 의심 없이 믿고 그분과의 재회의 날을 고대하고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영광스러운 재림은 미래지만 현재인 것처럼 그분과의 만남과 하나됨은 미래가 아니라 지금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확실한 재림에 대한 기대는 지금 내 삶에 영향을 미쳐서 영광의 왕국 이전에 내 속에 그분이 함께 거하시는 은혜의 왕국을 통해 하늘의 기쁨을 지금 미리 맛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감격과 감사가 지금 우리들의 삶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셋째 날 십이월 삼일 화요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부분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오 절과 육 절을 읽겠습니다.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과 관련해서 무슨 질문을 도마가 했습니까? 도마의 질문에 예수님은 어떻게 대답하셨습니까? 너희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알고 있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도마는 어디로 가시는지 모르는데 그 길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디를 향한 길인가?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길입니다. 탕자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곳은 아버지의 집이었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지나 아버지를 다시 만났습니다. 죄지은 인류가 다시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늘 아버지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아무도 아버지를 모르지만 아버지와 함께 계셨고 그분과 친밀하셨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늘 아버지를 나타내셨습니다. 나타내다로 번역된 헬라어의 원래 뜻은 의미를 드러낸다, 설명하다 뜻입니다. 예수님은 타락한 세상에 하늘 아버지를 설명하고 드러내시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인류와 하늘 아버지의 연결고리이고 우리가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유일한 길이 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팔 절과 구 절을 읽겠습니다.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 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빌립의 오해를 어떻게 해결해 주셨습니까? 예수님의 성육신은 인류가 잃어버린 하나님과의 대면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구름 속에서 불길 가운데 천둥과 번개 가운데 임재하시던 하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인류에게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의 고별 자리에서 너희는 나를 알았으니 이제 아버지도 알게 된 것이다. 너희는 나를 보았으니 그분도 이미 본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빌립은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라고 말합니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었는데 내가 아버지 하나님인 것을 깨닫지 못하느냐? 나를 본 사람은 아버지를 본 것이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거하시는 것을 믿지 않느냐? 불길 가운데 구름과 천둥 속에 계시던 그분은 예수님과 같은 분입니다. 두려움과 불안을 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는데 하나님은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보이셨던 것과 동일한 모습으로 당신 앞에 나오는 사람들을 대하시는 인자하신 아버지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오해가 풀렸고 두려움 없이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 자비와 용서와 은혜를 구할 수 있는 길이 되신 예수님을 향하여 우리가 감사와 찬송을 돌립니다. 넷째 날 십이월 사일 수요일 소지를 보겠습니다. 나는 진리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과 십칠 절, 팔 장 삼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십칠 절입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요한은 진리의 개념을 예수님과 어떻게 직접적으로 연결하고 있습니까? 빌라도가 진리가 무엇이냐 물었던 것처럼 사람들은 진리를 추구합니다. 요한은 그가 기록한 복음서에서 진리는 하늘아버지, 예수님, 성령님과 관계가 있고 어둠과 대조되는 빛으로 설명합니다. 요한이 말하는 진리는 구체적인 사실을 아는 것을 넘어서 옳은 지식이 바른 삶이 되는 도덕적 측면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다양성을 주장하는 세상에서 예수님만이 진리라고 주장하는 것은 매우 배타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예수님 외에 죄 문제를 해결하고 사람을 새롭게 하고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는 실제하는 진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내가 진리다라고 말할 수 있는 존재는 최소한 영원한 존재로서 모든 것을 알아야 합니다. 모든 것을 창조한 능력이 있어야 하고 광대한 우주를 운영하며 모든 피조물의 안녕과 행복을 책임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명을 나눈 대상에 대한 절대적인 사랑과 봉사, 희생이 있어야 합니다. 어떤 존재도 어떤 진리도 이 모든 것을 만족시킬 수 없지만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만족시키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진리를 나타내시거나 아는 수준이 아니라 진리 자체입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신학은 시인가라는 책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는 태양이 떠올랐다고 믿는 것처럼 기독교를 믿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태양을 보기 때문일 뿐만 아니라 태양이 발하는 빛으로 다른 모든 것을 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진리이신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 주변에 있는 것들의 의미를 깨닫고 우리 주변에 있는 대상을 바르게 사랑할 수 있고 우리의 영원한 구원과 운명에 대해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확신과 믿음을 갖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진리이신 예수님을 알므로 이르러 오는 참된 기쁨이 우리에게 충만하길 간절히 바랍니다. 다섯째 날 십이월 오일 목요일 성경과 진리 부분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로 사십 절을 읽겠습니다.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성경에 대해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성경이 진리인 이유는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복음서뿐 아니라 성령께서 저자가 되는 신구약 전체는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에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변론하면서 모세를 믿는다고 하면서, 이 말은 성경을 안다고 하면서 왜 성경이 가리키는 나를 알아보지 못하고 믿지 못하느냐는 말씀입니다. 성경을 아는 것은 지적 동의를 넘어서 그 말씀을 믿고 받아들일 때 의미가 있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이 가졌던 성경에 대한 좁은 관점은 성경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그들을 멀어지게 했습니다. 구원을 찾지만 구원의 유일한 길이신 예수를 거절한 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영생으로 구원으로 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을 읽겠습니다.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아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당신의 사역의 중요성을 밝히시기 위해 먼저 성경을 언급하신 것은 왜 중요합니까?
성경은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도록 하기 위해 기록되었고, 예수님은 당신의 생애에서 이 점을 강조하셨을 뿐 아니라 십자가 이후 제자들의 마음을 회복시키고 용기를 주실 때 성경을 열어 당신에 대한 증거들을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가진 모든 문제와 궁금증에 대한 해답이 됩니다. 성경은 내 발의 등이요 길의 빛으로 우리를 하늘 아버지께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앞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지만 우리는 성경을 열어 우리에게 비치는 빛, 하나님의 존재, 그분의 역할, 우리의 기원과 운명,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 그리고 놀랍고 영광스러운 미래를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예수를 알게 하는 빛으로 인도하는 진리를 우리 손에 주심에 감사하고 날마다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사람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여섯째 날 십일월 이십구일 금요일 결론과 결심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시대의 소망 한 구절을 읽겠습니다. 시대의 소망 사백육십삼 쪽입니다. 아침이었다. 해는 막 감람산 위로 떠올라 햇빛이 대리석 궁전을 눈부시게 비치고 성전벽에 금을 비추었을 때에 예수께서는 해를 가리키시면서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다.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의 영광의 책 앞부분 십삼 장과 십사 장을 통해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시며 아버지께로 하늘 본향으로 돌아가는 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어두운 밤길, 길을 밝히는 가로등 불빛처럼 하루하루 하늘 본향을 향해 가는 내 앞길을 비춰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길을 여시고 먼저 가시며 따라오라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발자취를 한 걸음 한 걸음 쫓아가며 그분을 세상에 증거하는 제자와 증인으로 서게 되길 바라며 오늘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리가 사라져가는 세상을 향하여 진리가 무엇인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많은 길과 진리가 있다고 말하는 세상에 유일한 길 되신 참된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사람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로 강건케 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충만케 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어린 양, 우리를 데리러 오실 영광의 주님을 보라고 담대히 외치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